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미니쿠페 브릭레인 에디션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최초 등록이 십사 년 일월에 등록해주신 이천십삼 년형으로 나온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십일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우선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엔카 진단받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지금부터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제일 먼저 전면 유리 보시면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다음으로 본넷 쪽도 살펴보시면 본넷 쪽 스톤 칩 아주 살짝씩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릴게요. 다음으로 범퍼 쪽도 컨디션 쭉 살펴보시고요. 네, 이제 측면으로 돌아와서 제일 먼저 휠 컨디션 링크 쪽 생활기스 확인 부탁드릴게요. 앞쪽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제로 맞췄습니다. 네, 칠 점 칠이로 구십오 퍼센트 이상 남은 신품급 타이어 확인했고요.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네요. 도어 쪽도 살펴보시면 도어 쪽 네, 스크래치 문콕 전혀 보이지 않고요. 다음으로 이 열 휠 컨디션도 링크 쪽에 생활기스 살짝씩 있는 점 확인 부탁드릴게요. 뒤쪽도 제로 맞췄습니다. 네, 뒤쪽 육 점 육일로 칠십오 퍼센트 이상 남은 거 확인했고요. 이제 후면 보실게요. 테일 램프 깨짐 없고요. 후방 센서 있습니다. 반대쪽 테일 램프도 깨짐 없고요. 전체적으로 컨디션도 살펴보시면 네, 뒤쪽은 관리 상태 굉장히 좋아 보이네요. 트렁크 보도록 할게요. 네, 공간 확인해 주시고요. 연식 대비 깔끔하게 유지 잘 해주셨고요. 이 열 폴딩도 가능하세요. 다음으로 보조석 측면입니다. 이 열 휠 컨디션도 링크 쪽에 생활기스 확인 부탁드리고요. 도어 쪽도 살펴보시면 도어 쪽 네, 스크래치 문콕 보이지 않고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네요. 마지막으로 보조석 앞쪽 휠, 링크 쪽 생활기스 참고 부탁드리고요. 이제 실내 옵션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실내 탑승하기 전에 뒤에 보시면 이 열 공간 또한 있고요. 시트 컨디션도 굉장히 좋아 보이고 카시트도 이용 가능하세요. 이제 계기판 보도록 할게요. 네, 실내 탑승했고요. 계기판 주행거리 십일만 사천백사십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옆쪽 보시면 경고등 점등 안 돼 있고요. 위쪽 보시면 이씨엠 룸미러 있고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센터 fascia 쪽 에이브이 시스템 있고요. 다음으로 아래쪽 스타트 버튼 있고요. 창문 조절 버튼 있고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열선 시트 있습니다. 시가잭, 억스, 유에스비 이용 가능하시고 컵홀더도 이용 가능하시고요. 이제 엔진룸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깔끔하고요. 엔진 쪽 쭉 살펴보고 있는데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제일 먼저 위쪽 보시면 스페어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좌측 편마모 없습니다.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도 보시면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앞쪽으로 오셔서 엔진 미션 쪽 쭉 살펴보실게요. 미션 쪽도 살펴보시고 그 옆으로 엔진 쪽도 살펴보시면 외관상 누유 전혀 보이지 않는 깔끔한 상태고요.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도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차량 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이제 저와 함께 미니쿠페 브릭레인 에디션 모델 살펴보았고요. 저희 차량 엔카 진단받은 무사고 차량이었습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오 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